네, 반갑습니다. 로담신한옥 조정환입니다. 네, 어느덧 무더운 여름이 찾아왔네요. 오늘은 경북 김천에 위치한 전통 한옥주택 나린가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네, 요즘 주목을 받고 있는 아주 트렌디한 소형 한옥 주택으로 설계가 되었고요. 건축 평수는 11평으로 허가를 받았고, 복층도 따로 3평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세컨하우스라든지 별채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면적과 평면 구성이고요. 또 높이만 약간 조정하시면 요즘 많이 시공하시는 체류형 쉼터에도 부합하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여기 김천 나린가는 본체가 이미 있고 별채로 사용하시기 위한 증축 허가를 득하시고 공사를 마친 현장입니다. 설계부터 준공까지 저희 로담 신한옥에서 건축주분을 대행해서 성황리에 공사를 마쳤습니다. 네, 먼저 외부적인 특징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붕의 마감은 한식 시멘트 세라믹 기와를 사용을 했고요. 처마의 마감은 와구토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벽체는 친환경 수성 도장으로 백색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었고, 창호는 한식 시스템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내부에 들어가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 텐데 저희 로담 신한옥에서 직영으로 생산하고 있는 시스템 창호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이 11평 한옥이 어떻게 평면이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앞서 여기 현관문 역시 저희 로담 신한옥에서 커스텀한 단열 한식 방화문입니다. 네, 겉에 이렇게 한옥과 잘 어울리게끔 장식을 시공해서 내구성도 보장을 하고 단열 기능도 확보하고 미관도 우수한 그런 저희만의 현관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현관문을 통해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우선 현관 공간입니다. 네, 현관은 반평 정도 구성을 했고요. 벽체는 한지벽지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고 천장 같은 경우에는 편백 루바를 사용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간접 한식 등박스에 조명을 시공을 해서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했고요. 소형주택이다 보니까 전체 시스템 신발장보다는 이렇게 벤치형 신발장을 시공을 했고요. 안에 간단한 신발과 수납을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공간 구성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도 공간 분리를 했고요. 아무래도 중문 공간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소형 평수지만 현관 중문을 통해서 거실로 들어가는 구조로 평면을 구성했습니다. 네, 거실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Things about to get much better. 'Cause I wanna make this forever. I wanna make this forever.
네, 거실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소형 평수이기 때문에 공간의 배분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거실은 3평에서 4평 정도의 규모로 구성을 했고요. 이 양쪽에 환기와 출입이 용이하시게끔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반대편에는 1000에 1060 사이즈로 환기가 맞바람이 칠 수 있도록 창호가 있고, 또 반대편 전면에는 출입구 쪽에는 외부로 출입하실 수 있는 1500에 2000 규격의 베란다 창호를 시공을 해서 출입이 용이하도록 해드렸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여름철에 환기와 바람의 순환이 원활하도록 맞바람이 칠 수 있도록 양쪽에 창을 전부 구성한 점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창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한식 시스템 창호가 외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들어간 유리는 전부 3중 단열 유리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센터에는 양개형 주름방 중망 시공을 통해서 벌레 차단이 용이하도록 해드렸고요. 또 추가 방음과 단열, 기밀 보완을 위해서 이렇게 아크릴 한지를 바른 실내 모문을 추가 시공해드렸기 때문에 이런 이중창 구성으로 아주 종합적으로 밸런스가 있게끔 시공을 해드린 부분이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내부에는 아크릴 한지를 발라놓았기 때문에 채광이라든지 이런 은은한 또 한식 분위기를 연출하는데 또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베란다 창호를 통해서 외부로의 출입이 아주 용이한 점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층고도 아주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 탁 트여 있기 때문에 거실에 오시게 되면은 아주 시원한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고요. 상단에 이런 예쁜 조명도 포인트로 달아주었기 때문에 거실 공간이 아주 은은하고 아늑하게 연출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포인트 조명 또한 우리 건축주분께서 공사 단계 중에 협의를 통해서 직접 선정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리스트를 간추려 놓았기 때문에 선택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거실 공간이 3, 4평 정도 되는데 뭐 체감상 그거보다 더 크고 아주 넉넉하게 구성이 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평면 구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지금 제가 서 있는 공간이 거실이 되겠고 방 하나와 다용도실, 화장실, 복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세컨 하우스, 별채로 사용하기 위한 목적으로 설계하셨기 때문에 용도에 맞게 구성을 하신 것 같고요. 집의 전체 마감은 벽은 한지벽지로 마감을 했고 바닥은 강마루를 사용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네, 그럼 순서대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안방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의 도어 역시 저희 로담 신한옥에서 자체 생산한 제품이고요. 네, 편백을 사용했고 이런 한식 문살 도어를 아주 예쁘게 마감을 해놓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공간 절약을 위해서 슬라이딩 포켓 도어를 사용한 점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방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일단 왼쪽 편의 벽은 전체 시스템 원목 붙박이장을 시공을 해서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확보해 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직 뭐 정리가 완벽하게 되시진 않은 것 같은데 갖가지 이불과 뭐 수납용품 뭐 갖가지 것들을 보관하실 수 있도록 넉넉하게 수납 공간을 확보해 주었고, 또 이렇게 침대를 놓아서 취침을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 환기라든지 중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창이 또 1000에 1060 규격의 창이 한 개 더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창을 열면 안방의 환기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보통 방 같은 경우에는 천정틀을 걸어서 평으로 마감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나린가 같은 경우에는 올려다 보시게 되면은 방도 이렇게 예쁘게 서까래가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건축주분께서 원하시는 부분을 설계 때 반영한 부분이고, 이런 박공유리와 고창유리들 그리고 서까래들이 고스란히 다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방이 약 3평 정도의 규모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좁지 않고 아주 개방감 있고 넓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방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고 이제 다용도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용도실을 한번 살펴볼 텐데 다용도실도 마찬가지로 슬라이딩 포켓 도어를 사용해서 공간 절약을 했습니다. 다용도실은 사용 용도에 맞게 벽과 바닥은 전부 타일을 사용을 해서 마감을 했고, 천정에는 습기 조절과 향이 아주 좋은 편백 루바를 사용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환기 용도를 위한 환기창이나 설치되어 있고요. 또 하나의 특징으로는 뒤편으로 나가실 수 있는 별도의 출입도가 한 개 더 설치되어 있는 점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이제 추가적으로 싱크대를 설치를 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이제 냉수와 온수가 설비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여기에 하부장과 상부장을 추가로 설치를 하실 시공 계획이 있으시고요. 다용도실은 이렇게 아주 심플하게 마감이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화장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화장실은 현관 들어오자마자 바로 위치하고 있고요. 네, 소형 주택이지만은 모든 구성품을 다 최적화해서 설계를 했고요. 네, 역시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벽과 바닥은 타일을 사용해서 이런 아이보리 톤을 사용해서 우리 원목과 잘 어울리게끔 색상 매칭을 하셨고, 천정 마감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편백 루바를 사용했습니다. 샤워기, 벽걸이 세면대, 변기 이렇게 모든 구성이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과 수건걸이, 휴지걸이 등 전부 우리 건축주분께서 직접 컨택하신 제품을 선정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 마감이 아직 끝난 지 얼마 안 된 단계라 이 거울장이 원래 시공이 됐어야 되는데 여기 폭 1000 정도 되는 슬라이딩 거울장을 추가로 시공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공간이 복층인데요. 소형주택에서 가져가야 될 필수 옵션이 바로 복층이 아닐까 합니다. 네, 여기 나린가는 복층이 3평으로 설계가 되었고요. 소형주택이지만 복층은 정말 아주 잘 빠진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늘상 강조드리는 부분인데요. 역시 복층 공간은 우리 한옥의 부재들을 가장 가까이 느끼고 또 터치할 수 있고 만끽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가장 재밌는 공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 김천 나린가 같은 경우에는 복층의 고도 이렇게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성인 남성도 충분히 사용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공간인 것 같고요. 이렇게 대들보, 이런 동자, 장애도리와 서까래를 전부 다 만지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제일 한옥을 가까이 느낄 수 있는 공간이 복층 같습니다. 네, 복층의 바닥 마감은 난방 방식은 전기 필름을 사용했고 마루는 강화마루를 사용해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우리 육송의 빛깔이 아주 자태가 예쁘게 잘 우러나는 것 같고요. 또 복층의 가장 큰 특징을 하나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게, 제가 서두에 김천 나린가는 소형주택이고 3량 구조로 설계를 했다고 했습니다. 보통 3량에는 보가 하나이기 때문에 이 복층의 환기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시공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저희가 복층의 환기창을 시공해드리기 위해서 여기 제일 첫 번째 라인은 이렇게 오량 방식으로 연출을 했습니다. 사실 구조상으로는 필요하지 않은 부분인데 이렇게 오량보를 하나 더 써서 오량보와 대들보 사이에 보통 들어가는 저희 환기창을 시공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치목을 좀 신경을 써서 했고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넉넉한, 아주 넉넉한 한식 프로젝트 창호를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복층 공간이 더욱더 산뜻하고 또 환기도 되고 쾌적하게 쓸 수 있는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른 부분들은 다 3량으로 시공이 되었지만 이 복층 부분의 외측 벽체는 5량으로 구성을 해서 환기창을 시공해드린 부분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런 박공벽의 삼각형 이형 유리도 전체 다 유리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모든 유리가 3중 단열 유리를 적용해서 시공을 하고 있고요. 한식 프로젝트 창에 들어간 유리, 그리고 모든 고정 픽스 유리들이 전체 다 3중 단열 유리고, 간봉사에는 아르곤 가스가 주입된 단열 기능이 매우 우수한 유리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김천에 위치한 소형 한옥주택 나린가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인데요. 최근에 소형 한옥주택에 대한 리뷰를 연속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소형 주택이 추구하는 가장 첫 번째 요소는 공간을 어떻게 잘 구성하느냐가 핵심인 것 같습니다. 체류형 쉼터, 세컨 하우스, 별채로 사용하시기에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면모를 갖추고 있는 완성형 주택이라고 저는 자부하고 있고, 화면에 담기지 않는 모습들이 많습니다. 직접 오셔서 구경하시고 느껴보신다면은 영상에서 느끼고 보시는 것보다 훨씬 좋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